이곳에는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몽돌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차, 차들이 여러 대 와 있네요. 낚시들을 하고 있겠지요. 그 사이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들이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조심해서 내려가. 여기서 채비를 하시든지 전 내려가서 하시든지 편한 대로 하세요. 저는 여기 밑에 내려갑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주변 청소를 좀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팔월 십칠일 갯바위에 나왔습니다. 온도가 삼십 도를 훨씬 넘어서 엄청 더운데 갯바위에 나와서 지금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그 밑밥을 처음에는 이게 다 써야 돼요, 거진. 그럼 마지막에 잡히는 거예요. 그 밑밥을 아끼면 안 돼요, 처음에는. 좀 투자를 좀 하고. 아, 입질을 금방 가져가는데 약하네. 자, 잡았죠.
아,
입질이 약해요, 약해. 이건 뭐, 예, 작은 거 잡히죠, 작은 거. 아, 안 돼, 안 돼. 이래 되면 안 돼요.
야, 이네. 네.
예. 작은 고기는 처음에 이렇게 잡혀줘야지 또 큰 고기가 오겠지요. 오늘 이십오 이상만 잡는 겁니다.
네.
자, 밑밥 들어갑니다. 자, 어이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잡으세요.
네.
두 번째 잡은 것도 씨알이 자네요.
아, 어, 그래도 계속 긴 꼬리 아니에요?
예, 이것도 긴 꼬리. 이제 이게 긴 꼬리가 이제 커지려면은 한 이, 삼 년 후 되면 여기도 큰 긴 꼬리가 잡히지 않을까. 주종이 이제 긴 꼬리로 이어왔다는 사인을 하고 도망갔습니다. 싹 밑밥 먹으러 오다가 확 도망가네요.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막 큰 고기가 팍팍 물어줄 걸로 예상됩니다. 자, 오케이. 한 마리 잡았어요. 딱 이십오 되겠는데. 오케이, 축하합니다. 야, 멋지다. 자, 들어, 들어, 어, 저 줄 끄트머리 조심하시고요. 예, 됐어. 어, 어, 이거 참, 영상이 오늘 혼자 영상 다 찍겠는데 보니까. 초리 때 조심하세요.
네네네.
어, 그거 잘 보면서 천천히. 씨알이 조금 작네.
예, 이십육 정도 되겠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어이, 좋아, 좋아. 오늘 마음에 딱 들어. 이게 또 껍질하다 튀어나가거든. 이제 집어넣어야 돼. 안 돼. 불안해. 아이, 좀 자네.
아,
에이. 아유, 마음 상했어. 에이.
야. 한 마리 아니면 한 마리 깨끗 같은데.
그렇지. 한 마리면 큰 거지. 자, 한 마리, 제발 한 마리. 그렇지. 줄 처짐 보니까 또 분위기가 또, 어, 어이구.
야, 크다. 야, 크다.
됐어.
야,
자, 어이, 왔다. 이거 처박는 거, 어어어.
야.
야, 애복 처박네. 으이샤, 으이샤, 으.
백사에 사장님? 이야.
하. 아이고.
와, 역시 최고십니다. 아, 역시 고인물님을 못 이겼어요. <laughs> 씨알이. 야.
아따, 이거 삼자는 안 돼도 이십구는 좋게 되겠네.
그러니까 한 얼추 삼십 얼추 돼 보이는 것 같은데.
아따. 좋았어. 한 마리. 예, 지금 딱 좋아. 이제 시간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고기 입질이 떨어질 수 있어. 그러니까 그 사이에 빨리 잡아야 돼.
근데 뭐 이렇게, 예, 흉내가리고 없이 잘긴 이 시간에 이렇게 작은데.
근데 씨알이 좀 잔데. 나는 그래도 좀 씨알이 있는데.
오, 그러게요. 아, 이게, 어?
어, 바짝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짬낚시는 간단하고 짧게 탁 와서 하고, 잡아서 횟거리 딱 잡아서 가까이서 하니까 좋긴 좋아.
그렇죠.
회가 먹고 싶다 하면 바로 나와서 잡아. 자, 들어갔어. 어이샤. 어.
아, 야.
그렇게 크진 않는데.
아, 그래도 십 분 되겠, 되겠는데요.
어, 어, 수, 수식이야. 허, 으이샤.
야.
다 있었네?
둘이 꼬인 건 아니죠?
네, 아닙니다.
예.
아우.
그렇지. 어, 둘 다 한 마리씩. 좋아.
어우. 되는데.
빨리 더 감어, 더 감어. 그거는 씨알이 좀 큰가 본데.
네네. 야.
그래서 그만 감고, 그만 감고. 오케이. 좋아, 좋아. 아, 나는 방생 사이즈인데, 이런. 좋아, 좋아. 저, 축하합니다. 딱 좋아. 어이. 자, 아. 시간은 자꾸 가고, 고기는 자꾸 잡히고, 이때 긴 꼬리가 확 물어줘야 되는데 말이야. 자, 자,
오, 좀 씨알이 꽤 돼 보이는데. 야.
자, 자, 오케이. 으아이샤. 어이구, 어이구, 어휴. 야, 빠뜨릴 뻔했다. 이걸 여기서 만약에 하루 종일 한다고 얼마나 많이 잡겠어. 이렇게 잡으면.
그러니까.
<laughs> 삼십 마리 뭐 까뜨나지 뭐. 자, 갑니다.
네.
쉬셔. 제 거 잘 보고 던지세요.
네.
발 앞에 밑밥을 딱 주고. 자, 밑밥 들어가요. 어휴, 정신이 없도록 딱 줘놓고, 뭐. 긴 꼬리가 이빨이 센데. 어, 이제 티나 어쩐지 뭔 소리가 나더라고.
아.
아, 이 새끼. 아, 뭔 소리가, 고양이가 왔나? 난, 아, 내가 무슨 소리가 실실 나는 게 이런. 아, 따막혔네. 에이. 그 난 고양이가 왔나. 지금 고양이 찾아보니까 없는 거라. 아, 이상하다 싶어. 딱 보니까 고기가 티 나와 있네. 자식이. 어, 오케이. 오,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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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야, 축하합니다. 오늘 뭐, 오늘 최고 큰 고기 아이가?
아, 그렇지 않아요. 네.
어이구, 최고 커, 최고 커. 아따, 크다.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물 좀 버리고. 티 나가서서 안 돼.
한 이십팔?
좋아, 좋아. 오늘 크다. 큼직하다. 딱 맘에 들어. 예, 적당한 사이즈. 쬐만한 거네. 꼭 긴 꼬리가, 쬐만한 거는 이게 전부 긴 꼬리라. 아, 이게 줄 잡기가 이렇게. 에이, 오늘 왜 이렇게 안 잡히노? 살려주려고 그러는데 다시가 안 잡히면 어찌 않았니? 아이고. 자, 이제 마지막 캐스팅을 하고 이제 끝냅시다. 자, 한 마리씩만 잡고 마칩시다.
네.
몇 시요?
오십칠 분이요.
예, 딱 한 마리 딱 잡을 시간이 되지.
자,
저기 자노.
진짜 잘해.
아,
에이. 어, 힘 좀 쓴다 했더니, 에이, 잘해.
자, 다시 한 번 더. 아, 안 돼, 안 돼. 이건 살려주고. 살려주고 다시 한 번 더. 아, 이거 참말로. 내가 이러다 마지막 마지막 하다가 시간이 자꾸 늦어지더라고.
네.
내 그런 적 많아. <laughs> 그러다 또 한 마리 잡히고 하다 보면, 아, 딱 한 번만 더 해봐야지. <laughs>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는 각오로 새우를 아주 맛있게 잘 잘 껴서 칸이.
저도 눈 붙어 있는 큰 걸로 잘 꼈습니다.
아. 자, 던지세요. 좋았어. 어, 마지막 어디 보자. 됐어. 이제 밑밥을 주고. 자, 이제 기다려 봅시다. 삼 분 안에 정리 끝이라. 아, 이거 뭐야. 그리 들어가는데. 한 번 더. 아, 씨. 아, 가야 되는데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가야 되는데 지금.
건들지 말고 땡겨라. 건드는데 또.
아, 마지막 마지막 하다가 막 진짜로 마지막 하다가 전화 왔다.
<laughs> 이제 사모님 전화 왔는데.
이제 봐봐라. 아, 빨리 안 온다고 전화 왔다. 이럴 줄 알았다. 아, 예, 바로 준비해 갑니다. 어, 아, 빨리 갈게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예, 빨리 갈게요. 손전시켜서 할아버지 빨리 오라고. 아유. 자, 마지막은 다 깻잎으로 종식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아이고, 긴 꼬리 깻잎.
그래도 긴 꼬리 깻잎이네요, 진짜.
참말로.
사이좋게.
자, 긴 꼬리 깻잎으로 오늘은
야, 너네 친구들끼리.
깻잎보다도 작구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살려주고, 오케이, 잘 가라. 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아이고, 이제 해가 지고 이제 여름 낚시의 이 후반기 아주 그 낚시가 재밌게 즐겁게 진행됐습니다.
재밌네, 이게.
이제 고인물 낚시도 본격적으로 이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더워서 낚시를 제대로 못했는데 오늘 잡아보니까 역시 낚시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아따, 씨알 큰 것들도 큰 것도 몇 마리 잡았어. 빨리 안 오노? 아, 이거 피 빼놓고 가야 되겠다.
물고기.
어, 물고기. 에, 할아버지가 잡았어요.
자, 빨리 살았을 때 빨리 피를 빼자. 어, 어, 만지지 만져.
따뜻해 뿌예.
오늘도 큰 고기를 여러 마리 잡았습니다.
엄마, 따뜻해 뿌예.
아, 알았어. 어. 자, 바람이 시원하게 이제 붑니다. 저녁 낮으로 이제 고기 잡기가 좋은 계절이 오는 것 같습니다. 자, 고인물 낚시는 오늘도 낚시를 했습니다. 세 시 반에 가서 약 두 시간에서
오지마.
세 시간 사이, 두 시간 반 정도 낚시한 것 같네요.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 간 일행이 저 멀리 경기도 오셨는데 낚시 실력이 대단하더라고요. 자, 고인물 낚시입니다. 리브하임 펜션으로 놀러 오세요. 안녕.